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945회차 2회출 강력수 방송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미출 강력수 그리고 이월수, 1회출 강력수 말씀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2회출 강력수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회출은 일반적으로 대각선 규칙이 잘 맞는다. 그래서 대각선 이었을 때 상승하는 구간에서 이 정도, 하강하는 구간에서는 이 정도 되겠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11, 12, 16번, 하강은 36, 39, 40번에서 최소 하나 이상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번 11번 하박부 주기성 볼 괜찮습니다. 그리고 12번 상박부 주기성 볼, 그 다음에 16번은 이열수죠. 이열수이자 주기성 볼 16번 괜찮을 것 같아요. 16번이 이열수이자 이열수가 나올 확률이 한 50% 되기 때문에 16번 괜찮습니다. 그리고 36번 36번은 안 나올 것 같아요. 39번 어떻게 됐죠? 39번이 하나가 안 보이네요. 39번 중박부 주기성볼. 40번이 차라리 괜찮다. 그래서 단번대하고 10번대, 40번대 강세기 때문에 10번대에서는 16번 정도, 11, 12, 16번 괜찮아요. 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11, 12, 16번에서 하나 정도 고르시고, 그 다음에 39, 40에서 하나 정도 고르시고, 이렇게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11, 12, 16번에서 하나 정도. 본인이 이월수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16번 고르시고, 그 다음에 하강하는 구간에서는 39, 40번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콕 하나 찍어드리면 11번, 11번하고 40번 정도 콕 찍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1번하고 40번에서 최소 1개 이상, 1개는 나오지 않을까. 2회출은 거의 매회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2회출에서는 무조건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그래서 상승하는 구간하고 하강하는 구간에서 선택을 하시고 하나 이상, 그러니까 11번, 12번, 16번, 39, 40번에서 두 개 정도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콕 찍어 드리면 11번, 40번 정도 이렇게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45회차 2회출 강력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